에어가습기를 찾고 계신다면 케리프 이지핸들 에어 UV 살균 자동건조 잠금 가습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20제곱미터의 넓은 공간에서도 효과적인 48시간 연속 가습이 가능하며 5L 대용량 물통으로 자주 물을 채우지 않아도 되어 편리합니다. 터치식 조작부와 3단계 가습 모드, 초미세 가습 기능으로 원하는 습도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살균 기능과 간편한 세척이 가능하여 위생적이고 조용한 작동으로 밤에도 방해받지 않으며 세련된 디자인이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룹니다. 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세척이 편리하다는 점에 매우 만족하며 건강과 위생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